안녕하세요. 은둔타로입니다. 다음주 주간 운세를 보겠습니다. 그림으로도 골라주세요. 순서대로 리딩 됩니다. 첫 번째, 황제 카드 고르신 은별님. 시종에 막대기 카드 나왔는데요. 어떤 일을 새로 시작하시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새로운 출발이 기대되는데요. 일단 메인 카드는 이렇게 나왔고요. 전체적인 흐름은 새로운 출발이나 시작입니다. 일에 관련돼서 그럴 것 같습니다. 추가 카드 보겠습니다. 기사의 막대기 카드, 연인 카드, 기사의 검 카드 나왔는데요. 기사가 두 명이나 나왔어요. 지금 어떤 일을 시작하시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시종에서 기사까지 왔는데요. 이 막대기를 든 기사는 어떤 일을 빠르게 착수하고 행동주의인 그런 기사입니다. 그리고 추진력도 강하고요. 그래서 그 새로운 일이 빨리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연인 카드는 열렬한 사랑을 뜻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일을 두 배, 세 배 잘 되게 해주기도 하고 면접을 보신다면 면접에 합격하시겠습니다. 그리고 기사의 검카드는 이 기사의 막대기 카드와 비슷하게 어떤 일을 잘 해내는데요. 실수가 있을 수 있어요. 너무 긴급하게 하면 안 돼요. 좀 조급하게 하면 안 되고 마음을 천천히 먹어야 돼요. 이 장갑을 한쪽만 끼고 한쪽은 안 꼈잖아요. 이 검을 든 손에도 더 안전을 위해서 더 장갑을 껴야 되는데 실수로 장갑을 끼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실수를 할 수 있어요. 조급하게 시작하니까. 그러니까 그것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9개의 검카드, 10개의 검카드, 죽음 카드 나왔는데요. 죽음 카드가 나왔다고 해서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요. 이 검카드가 두 개 앞에 있어서 아마 은별님의 걱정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이 9개의 검카드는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저 9개의 검이 나를 해하지도 않았는데 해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울고 있는 거예요. 그 스트레스 때문에 머리가 다 하얗게 샜어요. 그리고 허리 아플 수 있거든요. 그리고 불면증 있습니다. 아마 이 일로 인해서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일이, 그 걱정이 이렇게 끝납니다. 이 10개의 검카드는 어떤 일이 다 끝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리고 석양이 지는 그런 하늘이라서 더 이상 그 일은, 똑같은 일은 하지 않습니다. 벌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배신을 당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처럼 보이는데요. 너무 사람을 믿지 말고 아주 친한 사람에게도 너무 중요한 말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새로운 일을 시작했으니까 좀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작은 수술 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세요. 근데 지금 새로 출발한 이 일이 끝을 맞이하고 다시 시작할 것 같아요. 근데 똑같은 일은 아니에요. 다른 일을 시작하실 것 같아요. 여기에서 똑같은 일은 다시 하지 않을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죽음은 새로운 출발인데요. 모든 것이 끝나고 새로 출발하는 태양이 뜨는데요. 그래서 같은 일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메인 카드가 시종의 막대기 카드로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데 여기에서 기사들이 열심히 뛰어줘요. 그게 두 배, 세 배 잘 돼요. 그러나 일이 잘 될수록 나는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프면 어떻겠어요? 스트레스를 받고 그 일을 좀 그만두기가 쉽겠죠. 그래서 그 일이 완전히 끝나버립니다. 아니면 배신을 당해서 끝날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실수가 마음에 걸려요. 아무래도. 그리고 나서 다시 다른 일을 시작하실 예정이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여왕의 막대기 카드 고르신 은별님. 오, 심판카드 나왔는데요. 대운의 카드입니다. 다음 주에는 대운이 들어오겠는데요. 와, 멋지십니다. 너무 부러운데요. 이 심판카드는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로 모든 그 시체들이 다시 태어나는 걸 기다리고 있는데요. 좋은 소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재개발이 안 됐던 곳은 재개발이 되고 또 재회하지 못했던 커플들은 재회를 하게 됩니다. 아주 기쁜 소식이죠. 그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새로운 시작 또 대운에 대해서 어떻게 펼쳐지는지 추가 카드 알아보겠습니다.
7개의 컵카드, 10개의 동전카드, 2개의 검카드 나왔는데요. 7개의 컵카드는 뜬구름 잡듯이 너무 잡생각이 많은 거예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성공하고 싶고 이것도 잘하고 싶고 저것도 잘하고 싶고 생각만 엄청 많아서 뭘 시작을 못해요. 그러고 있는 와중에 이 내가 알지 못하는, 내가 몰랐던 그런 돈이 내 수중에 들어옵니다. 이 가족끼리 행복한 카드인데요. 이 부모님의 유산을 미리 이렇게 상속할 수도 있고요. 연금을 받을 수도 있고요. 하여 복권에 당첨되시거나 이런 뭔가 행운에 관련된 그런 카드예요. 뜬구름만 잡다가 갑자기 이렇게 큰 돈이 생기네요. 근데 이 돈으로 뭘 할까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이미 칼을 뽑아 들었는데 고민을 하면 뭐예요? 빨리 결정을 해야죠. 아무거나 결정을 해도 그 결정에 따라서 나는 행동할 것입니다. 꽉 찬 카드가 많이 나오네요. 9개의 컵카드, 달카드, 그리고 왕의 검카드 나왔는데요. 이 9개의 컵카드는 귀인운을 의미합니다. 이 뒤에 9개의 컵이 귀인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은 졸부인데요. 갑자기 부자가 된 그런 케이스예요. 그래가지고 마음도 부자고 여유롭고 그리고 이 친구들도 엄청 많아서 행복한 그런 하루하루를 맞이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달카드는 갈 길이 멀어요. 지금 이 길이 구불구불 나와 있죠. 지금 이 두 가지 중에서 결정하신 그 한 가지로 길을 가는데 그 길은 꽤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 개랑 늑대랑 전갈이 나를 물까봐 걱정을 해서 이 구설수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남들이 뭐라 하든 나는 하늘에 떠있는 달이기 때문에 걱정을 할 것이 없어요. 저 달이 나를 어떻게 하지 못하잖아요. 저 개나 동물들이 나를 어떻게 하지 못해요. 짖거나 물지 못한다고요. 아무리 내 뒤에서 뒷담화를 해도 나는 괜찮습니다. 내가 귀를 막고 눈을 막으면 정말 괜찮습니다. 이 두 개의 기둥만 지나가면 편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왕의 검카드는 굉장히 똑똑하고 이성적인 그런 왕입니다. 그래서 매매나 취업, 사업, 그리고 시험 모두 다 합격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모든 게 잘 풀리는 그런 카드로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결정한 그 일이 고난을 겪다가 이렇게 성공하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일주일에 그런 펼쳐지는 운명을 다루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길게 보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일어나는 일이고 금방 결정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메인 카드가 심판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사는 것으로 보자면 정말 처음에 실패할 것으로 보였던 이 카드가 성공을 하는, 뜻밖의 성공을 하는 그런 한 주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태양카드 고르신 은별님. 죽음 카드 나왔는데요. 죽음 카드는 어떤 일이 끝나고 새로 시작하는 그런 카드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일단 다음주 단기간에 운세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새로운 일이 시작되겠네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뜬구름을 잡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생각이 많아요. 그냥 다 그렇잖아요. 누구나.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매일매일 상상을 하잖아요. 저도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은데 맘대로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정말로 생각하신 그 일이 성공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21번 마지막 카드인데요. 0번부터 21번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종착지에 지금 도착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마지막의 의미도 있고요. 생각하신 일이 이제 끝이 나고 뭔가 완성을 이루었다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대운이에요. 근데 이 대운이 나오고 다시 시작하지 않는다면 문제가 있어요. 다시 시작하지 않으니까 또 번아웃이나 뭔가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빈둥빈둥 놀거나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끝나는 카드 뒤에 이렇게 능력자 카드가 나왔어요. 하지만 이 능력자 카드도 아직 시작은 하지 않은 거예요. 움직이고 있지 않잖아요. 이 동전, 컵, 검 이렇게 다 가졌거든요. 무한대까지 다 가졌는데 시작을 하지 않고 늘어놓기만 하는 거예요. 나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해 이러면서. 다음 카드 보겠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좀 약간 번아웃이 온 것 같아요. 약간 좀 침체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어요. 막상 시작을 했고 완성을 했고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그 일이 좀 늦춰지는 것 같아요. 답답하시겠는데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이렇게 흑기사가 나타납니다. 기사의 동전 카드인데요. 이 동전만 주는 게 아니에요. 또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줘요. 그러니까 흑기사겠죠? 정말 나는 이 사람과 함께 행복해집니다. 그것이 뭐 동업자건 뭐 배우자건. 그리고 나서 6개의 동전 카드로 내가 이 갑부일 수 있고 내가 이 거지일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나는 돈을 나눠주고 있으니까 돈이 많은 거고 또 이걸 받는 사람이 나라면 돈을 받으니까 또 좋은 거잖아요. 어떤 일을 상상만 하고 있다가 그 상상 중에 어떤 일을 골라서 완성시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일을 시작하려는데 조금 지체되다가 귀인이 나를 도와줘서 이렇게 돈을 받거나 주게 되는, 사장이 되거나 사원이 되는, 뭔가 취직을 하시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취직이나 시험 합격, 그런 좋은 일을 맞이하게 될 것 같아요. 이 집도 보이는 걸 보니 매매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그런 좋은 한 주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힘카드 고르신 은별님. 8개의 막대기 카드가 나왔는데요. 8개의 막대기는 굉장히 바쁜 거예요. 이 막대기 좀 보세요. 얼마나 빠르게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이게 그래서 다음 주는 바쁜 한 주에 일이 많은 그런 한 주가 되겠습니다. 아, 힘들겠네요. 힘내세요. 영차. 추가 카드 보겠습니다. 매달린 남자 카드, 타워 카드, 그리고 두 개의 동전 카드 나왔는데요. 이 매달린 남자 카드는 어떤 일을 좀 질질 끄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일은 많이 들어오는데 너무 일이 많으니까 그냥 뭔가 인내로서 그 일이 많은 걸 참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묶어있는 건 자기 자신이 묶은 거예요. 이 일을 다 해내기 위해서 인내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다 해내고 나면 그 일이 다 성공합니다. 이 후광이 있기 때문에 이 끈을 풀고 내려와 보면 일이 성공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타카드는 집에 문제가 있거나 집이나 가정이겠죠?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변동, 그리고 집이 이사하거나 그리고 뭔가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카드라서 위험한 카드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가 카드를 두 장 뽑아서 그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 자기 자신에게 한번 투영시켜 보세요. A, B. 자, A 먼저 보겠습니다. 골라주세요. 지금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 중간에 이렇게 너무 번아웃이 올 수 있는 시기가 한 며칠 있을 거예요. 근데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 카드가 이 일이 2배, 3배 좋아지는 카드거든요. B 카드 보겠습니다.
B카드도 또 인내가 나왔네요. 일이 엄청 힘들고 바쁜 모양이에요. 그래도 이 모든 일이 성공을 하기 때문에, 성공을 하고 2배, 3배, 4배 좋아지기 때문에 이 인내의 카드도 하늘이 황금이기 때문에 대운의 카드입니다. B카드 고르신 분들은 인내는 있지만 결국엔 성공을 한다. 대운이다. 그리고 A카드 같은 경우는 너무 충격이 심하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그런 카드가 되겠습니다. 정의카드, 황제카드, 시종의 검카드 나왔는데요. 정의카드는 지금 이 모든 일들이 내가 혹시 잘못을 했을 수도 있잖아요. 다른 사람 모르게 나쁜 일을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남이 나에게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나쁜 행동이나 마음을 먹거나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이 정의의 여신이 처단해줍니다. 해결을 해줘요. 그리고 내 주변이 깨끗해져요. 내 주변 인간관계가 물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울로 그 어느 나쁨의 정도를 정하는데 이게 남도 모르게 내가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잘못 생각해서 그런 일까지 바로잡아 줍니다. 그래서 내 자신에 대해서 잘 생각해 봐야 되는, 한번 되돌아봐야 되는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황제 카드인데요. 이 황제 카드는 권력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그래서 이렇게 갑옷을 입고 지금 이 돌의자에 앉아 있는데요. 이 수염으로 봐서 굉장히 나이가 많은 그런 왕으로 보여요. 그리고 뒤에 이 돌산도 다 자기가 깎았어요. 굉장히 그리고 이 여황제에게 잘하는 가정적인 그런 아빠입니다. 그리고 시종의 검카드는 어떤 일을 다시 시작하시는 거예요. 너무 다행이네요. 여기서 지금 혹시 포기하실까봐 걱정했는데 일이 너무 많아서 바빠서 그 일을 포기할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새로운 시작과 출발을 하는 주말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 주말이요. 너무 다행이네요. 걱정했는데 아마 지금 이 일이 많음으로써 좀 힘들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 일이 정말 잘 풀리고 2배, 3배, 4배 늘어나서 또 그 일이 잘 된다 해도 내 주변에 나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나도 돈이 많아지면 또 나쁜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 정의 여신이 나를 도와주고요. 그 다음에 황제는 돈이 많잖아요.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고 나왔으니까 네 번째 카드를 뽑으신 은별님은 정말 성공하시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은둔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